십일월 십삼일. 내 사랑하는 주님, 제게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사 오직 주님만을 구하고 찾는 방법을 가르쳐 주소서. 그리하시면 저는 인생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 분별하고 악한 일에 동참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혜롭게 행하여 세월을 아낄 것입니다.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지 않고 아첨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을 것입니다. 세상의 성공이나 쾌락에 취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 무엇보다 십자가의 좁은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세상에서 지혜 있는 자로 기억되지 않고 오직 주님께 지혜 있는 자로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팔 절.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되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아멘.